구독, 좋아요, 힝? 치아! 네, 안녕하세요. 머스트무브 주상화입니다. 어떤 걸 준비했느냐, 운동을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건데, 중둔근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Gluteus medius라고 하는 이제 엉덩이 외측에 있는 이 중둔근을 알아볼 건데, 하도 많이 이야기하죠. 중둔근이 매우 중요하다. 허리에서 통증을 없애려면 너무나 중요한 근육이고, 또 하나 무릎 통증, 특히 무릎이 X자인 다리, 무릎이 안으로 모아지는 이 다리에서 중둔근 옆에 있는 엉덩이 근육을 옆으로 활짝 이렇게 열어주면서 운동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둔근 운동을 알아볼 건데, 참 어려운 게 뭐냐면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중둔근과 살짝 앞으로 오게 되면 TFL이라고 하는 장경인대가 있습니다. 장경인대. 특징은 뭐냐, 우리 다리를 들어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이드 워킹이라고 해서 옆으로 걷는 이런 걸음걸이를 하면서 중둔근 운동을 활성화하지만, 실제로는 이 옆에 있는 뭘까요? TFL, 장경인대를 같이 활성화를 많이 하는 거죠. 오늘은 어떤 운동을 준비했느냐, 무릎에 좋고 허리에 좋고 발목에도 좋은 중둔근 운동을 완전히 그 근육만 활성화시키는 그 운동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알아볼게요. 일단 이렇게 누워주신 상태에서 갖고 계시면 좋겠지만 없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돼요. 이 밴드가 있거든요. 밴드, 파랑색 밴드나 초록색 밴드, loop band라고 합니다. Loop band. 그래서 이 loop band를 채워주시고요. 엎드려 눕습니다. 왜냐? 엎드려 누우면 우리 이 다리가 앞으로 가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장경인대를 활성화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엎드려 누운 상태에서 그대로 발끝은 완전히 포인이라고 해서 발끝 쭉 펴주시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내가 오른쪽 중둔근을 활성화시키고 싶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이동, 엉덩이 힘과 같이 다시 와주시고, 엉덩이 힘 주면서 같이 이동, 다시 와주시고, 그리고 엉덩이 운동 다시 와주시고, 최대한 여기서는 대둔근, 엉덩이 근육도 같이 수축을 시키면서 중둔근 운동을 같이 해보시면 돼요. 여기서 발끝은 완전히 dorsiflexion이라고 해서 이렇게 배측 굴곡 잡아당기지 마시고 쭉 펴주시고, 다시 한번 쭉 옆으로 당겨주시고 와주시고, 다시 옆으로 쭉 벌려주시고 와주시고, 이렇게 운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운동 지금 보셨죠? 그래서 누운 상태에서, 엎드린 상태에서 중둔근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옆으로 이동시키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되고요. 왜 우리가 장경인대, 앞에 있는 장경인대를 활성화를 줄여야 될까요? 그 이유는 장경인대 자체도 무릎을 안으로 모이게 하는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 장경인대의 개입을 줄여야 돼요. 그 다음에 단독적인 중둔근과 대둔근의 활성화를 통해서 무릎, 발목, 고관절의 안정성을 그리고 통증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또 한 가지 이 운동을 하면서 주의할 게 그냥 옆으로 가도 되고요. 만약에 조금 더 쉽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 다리를 한쪽을 살짝 올린 상태에서 대둔근, 중둔근을 함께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꼭 한 번씩 집에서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